이 정도면 돼? 이렇게? 아프지 않아? 미안, 좀 셌지? 혹시 어깨 아파? 아, 내 탓이야. 어제 감기 조심하라고 미리 말해줬어야 했는데. 뜨거운 수건 준비해둘게. 찜질하면 좀 풀릴 거야. 당연히 해줄 수 있지. 다만 거의 해본 적이 없어서 힘 조절을 잘 못할 것 같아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새끼 고양이 같아. 조금 간지러워. 같은 팀을 찾는 중이야? 아무래도 우린 운명인가 보네. 4번이야. 1라운드에서 만나게 될 운명. 그래. 나도 봐주지 않을 거야. 수고했어. 지금 그리는 거 혹시 나야? 휴식 시간이야. 너 심심해하고 있을까봐 걱정돼서 왔지. 뭐 봐? 물고기를 보고 있었구나. 응, 되게 빠르고 능숙했어. 그냥 취미 삼아 즐기는 아마추어였다면 뛰어난 실력을 갖춘 셈이지.
말투로 봐서는 당신도 암벽을 탈 줄 아나 보군요. 프로 선수신가?
저도 그냥 평범한 아마추어입니다. 프로라고 할 수준은 아니죠.
그럼 잘 됐군요. 나랑 한번 붙어봐요. 대신 루트는 당신이 선택해요. 내가 어드밴티지 받았다는 소리 듣지 않게. 그쪽이 뭘 한다고 그래요? 방금 그건 워밍업이었어요.
그럼 시작하죠.
그 녀석은 어떻게 된 거지? 못 끝낸 건가?
아니야. 얼마 안 기다렸어. 그리고 내가 갑자기 부른 건데 뭘. 더 오래 기다려야 해도 괜찮아. 이미 충분히 빨리 와줬는걸. 자, 여길 봐. 저 풍경을 보자마자 너도 분명 좋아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이거 써. 잘못 찍을까봐 걱정돼? 물론이지. 아마 풍경 사진보다 인물 사진이 좀 더 많아서 그런 거겠지? 일단 내가 숙소로 가서 몇 장 골라낸 다음에 다시 보내줄게. 어때? 이 늦은 시간까지 뭐해? 그럼 혹시 같이... 어쩐지 매번 너랑 같이 별을 보는 것 같아. 내기? 무슨 내기? 좋아.
무슨 소리 못 들었어? 이 시간이면 갈매기도 다 잠들었을 거야. 그럴지도. 세이렌의 말이 들리는 것 같아. 뭐라고 했냐면, 저길 봐. 별똥별이야. 내가 이겼네. 사실 처음부터 난 진 상태였어. 시작할 때부터 보고 있었거든. 가장 빛나는 별을.